샬롬, 주의 사랑과 은총이 오늘도 여러분의 삶 가운데 함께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하실 말씀은 예레미야 사십 장 일 절부터 육 절까지 말씀이 되겠습니다. 끝까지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한 유다 나라는 결국 하나님의 심판의 도구로 사용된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하고 말았습니다. 예루살렘 성은 회파되었으며 시드기야 왕은 두 눈이 뽑힌 채 바벨론의 백성들과 함께 포로로 끌려갔습니다. 그런데 예레미야는 느부갓네살 왕에 의해 풀려났으나 혼란한 때에 다시 포로로 잡혀가다가 라마라고 하는 곳에 이르러 바벨론의 사령관 느부사라단에 의해서 그가 발견되고 다시금 네, 손의 사슬에서 풀려서 자유를 얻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이 사령관 느부사라단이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선택하라고 제안을 합니다. 바벨론으로 가면 선하게 대해주겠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런데 물론 가지 않아도 된다. 자, 그것은 온전히 이제 예레미야의 선택에 달려 있다는 것이죠. 예레미야는 당시 칠십여 세로 추정이 됩니다. 그러니까 노인의 몸으로서 사실 편하게 지내고자 한다면 당연히 바벨론으로 가는 선택을 했겠죠. 그러나 그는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유다 성읍에 남아있는 가난한 백성들과 함께하기로 선택하여 당시 남겨진 유다 재건을 위한 수도 역할을 했던 미스바로 갔던 것입니다. 그래서 유다 총독 그다랴에게로 나아갔고 그 땅에 남아있는 백성들 가운데서 살았던 것입니다. 자기의 편함과 유익만을 생각하지 않고 비록 나이가 들었지만 그래도 이 전쟁의 패배 속에서 고통받고 있는 동족을 생각하면서 예레미야는 그들과 함께하고자 하였던 것입니다. 마치 모세가 애굽의 공주의 아들, 애굽의 왕자로서 편안하게 지낼 수 있었지만 애굽에 고통받고 학대받던 동족들과 함께 고난받기를 선택하였듯이 말입니다. 예레미야는 칠십 세쯤 되는 그 나이에 사실 남은 노후를 편안하게 지내는 그런 것을 거절하고 주님께서 부르시는 그날, 그리고 자기의 생명을 다 할 때까지 자신에게 주어진 그 사명, 그 직분을 감당하고자 하였던 것입니다. 유다 나라의 회개를 외쳤지만 계속해서 우상숭배와 악행으로 회개하지 않는 백성들을 향해서 바벨론의 침략과 동족 유다 나라의 멸망을 외쳐야만 했던 참 가슴 아픈 눈물의 메시지를 전했던 그 고난의 시간을 예레미야는 지내왔지요.
그래서 주변에 많은 오해와 학대도 받았고요. 동족을 또 너무나 사랑하기에 회개를 외쳤고 또 너무나 사랑하기에 바벨론의 항복을 외쳤습니다. 그래서 엄청난 예루살렘 성에 있는 이 모든 백성들이 그 재난의 피해를 당하지 않도록 그것을 막고자 오히려 애를 썼던 것이죠. 그러나 오히려 그에 대해서 오해하고 그에게 매를 맞게 하고 감옥에 갇히고 되는 그런 억울한 그런 일들을 많이 겪게 되었습니다. 예레미야의 그 기준은 그렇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대로 전하고 그리고 말씀대로 순종하는 거였기 때문이죠. 자, 이제 선하게 대해주겠다. 노후의 편한 그런 보장이 이제 선택권으로 들어왔어요. 근데도 이걸 마다하고 자신의 사랑하는 동족의 그 가난한 백성들과 함께하기를 예레미야는 선택하였습니다. 자, 오늘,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어떤 편리함을 선택하기보다 하나님께서 주신 직분과 또 사명, 하나님의 뜻을 먼저 생각하면서 때로는 그것이 고난의 길이고 험난한 길이라 하더라도 네, 그 길을 묵묵하게 네, 걸어가면서 주님께서 주신 그 사명 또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순종하며 나아가는, 그래서 먼저 주님의 나라와 주님의 의를 구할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거룩하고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의 삶이 정말 주님께 드려지는 삶, 또 주님께 기쁨과 영광을 돌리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한 번뿐인 인생인데 내 욕심과 이기심과 편리함만을 추구하면서 이웃의 고통을 외면하면서 살아가지 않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뜻을 생각하면서 맡겨주신 직분 또 사명을 또한 끝까지 잘 감당하는 예레미야와 같은 믿음의 발걸음을 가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